입장 준비. 오케이. 아, 분노, 뭐, 분노가 잡았네. 참가 신청. 저희 이제 입장할게요.
네, 신청했어요.
갑시다. Go go. 출발해주세요. 출발요. 고. 가자. 저 아저씨 안 듣고 있나 보다. 이제 반대로 넘어오시고. 갑니다. 물약 바꾸시고. 오케이, 이제 넘어갈게요. 한 분. 이거 사실 낭만품이라서 오늘 거의 포기 느낌이었는데 <laughs> 연락하다가 우리 그냥 낭만으로 가자. 오래 걸려도 5상 크립은 5상 피나카 먹으면 되잖아 이러다가 가자 이래가지고 <laughs> 출발한 거거든요. <laughs> 마무리. 아, 트스? 아, 트스 스킬북이네. 오, 트스 20! 나이스! 그래도 길드 쿵 첫 득템이 있습니다, 지금. 지금 트스값 많이 올라가지고 생각보다 한 300, 3 중반 정도는 먹지 않을까? 거시기 해야 돼. 와, 야, 엔젤레이 나왔는데요? 피나카! 오, 씨부레.
오.
피나카 나왔고, 오늘 득템이 좀 지리는데? triple throw 하나에다가 피나카가 나왔는데, 피나카가 물공 102거든요? 셋. 오!
삼 삼상?
삼상! 삼상 씨! <laughs>
와.
뭐야, 뭐 삼상이나 뜨냐? 오늘 우리 1억 3천, 4천 벌었는데?